안녕하세요. 치과의사등판 스탠다드 치과 대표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홍동환입니다. 오늘의 주제를 네이버 치식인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셀프 치석 제거하는 방법, 괜찮은 방법이 있을까요? 요즘 치석이 점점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셀프 치석 제거를 하려는데 양치만으로도 부족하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여쭤봐요. 괜찮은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뭔가 날카로운 걸로 치석을 긁어내겠다 는 게 기본 원리일 것 같습니다. 미국은 치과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보험이 안 좋은 경우에는. 그래서 셀프 치석 제거 기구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집에도 있고. 그래서 그게 있으면 이제 scaler 같은 간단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울 보면서 이렇게 긁는 건데, 셀프 치석 제거는 가능하죠. 가능한데 왜 한국에서는 그게 안 팔릴까요? 한국은 치과 치료가 쌉니다. 굳이 집에서 할 이유가 없어요. 집에서 하다가 덧나면 사고가 더 크게 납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날카로운 기구를 이런 거울을 보면서 제대로 직접 보는 것도 아니고 어설픈 각도로 깎게 되죠. 저희가 예를 들어서 미러를 가지고 그거를 긁는 것도 굉장한, 처음에 학생 때 하면 막 오른쪽 왼쪽 막 헷갈리거든요. 근데 그거를 직접 이걸 보면서 긁는다? 오른쪽 왼쪽 헷갈리고 잘못 가버리면 상처 크게 납니다. 날카로운 기구가 건들다 상처가 크게 나버리면 덧나요. 그래서 그런 날카로운 기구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게 힘들다. 즉 정확한 기구 사용이 쉽지가 않다는 게 첫 번째 이유. 두 번째는 이게 치석이 맞나? 라는 게 판단이 돼야 되죠. 예를 들어서 치아일 수도 있잖아요. 치아에 있는 거를 막 긁어내다 보면 이게 안 긁히는데 치아인 거죠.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세기로 긁어내야 될 것이냐. 막 긁다 보면 툭 하고 치아가 떨어지거나 보철물을 이렇게 떼오는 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치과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함부로 그걸 하면 안 된다는 게 있죠. 그럼 세 번째는, 자, 이걸 기구를 막 긁습니다. 그래서 피가 날 수 있잖아요. 그럼 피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냐. 특히 그 치석 제거를 한다는 얘기는 치석이 쌓였다는 얘기고, 쌓였다는 얘기는 잇몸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제거하고 나면 피가 나요. 당연히 피가 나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그 피가 났을 때 잘 안 보이는 상황에서 잘못 긁으면 안 되고 그런 지혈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지혈 관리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막 긁고 막 하다가 덧나면 그때는 진짜 더 큰일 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는 적당한 약 처방이나 뭐 약을 먹어야 괜찮은데 그걸 또 못했을 때 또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즉 치과적으로 지혈 문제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정확하게 진료가 안 되고 그거에 대한 조치가 되지 않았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정리를 하면 날카로운 기구로 여기를 막 긁을 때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 미러를 보고 오른쪽 왼쪽 구분해서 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 수가 없고, 그럼 두 번째는 정확한 해부학적 구조를 모르죠. 이게 치아인지 아닌지, 이게 보철물인지 아닌지를 모르고, 그럼 세 번째는 완전 피가 나거나 의학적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같이 의료보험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스케일링 몇만 원 안 하는 곳이면 저는 6개월에 한 번씩은 그냥 치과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곳이야 한번 가면 몇십만 원씩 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셀프 그런 기구들이 있고 되게 잘 돼 있는데 한국에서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하다가 상처가 난다고 어떤 일이 일어났을
셀프 치석을 하다 보면 실제로 저랑 의사들은 꽤 많이 해요. 위생사들도 꽤 많이 하고 셀프 치석. 병원에 기구 있으니까 저도 여기 잇몸 아프면 마취 내가 직접 하고 막 긁어요. 저는 위치를 알죠. 정확하게 거기를 압니다. 그래서 탁 긁어내면 치석 떨어졌다 느낌 오고, 의사 중에서는 셀프로 임플란트 심는 사람도 있어요. 사랑니 빼는 사람도 있어요. 가능합니다. 우리는 아니까. 근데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만일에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예를 들어서 피가 났다 그러면 거즈 꽉 물고 있으면 돼요. 그 이상 없어요. 그냥 거즈 꽉 물고 있으면 되고, 덧나는 것 같다 그러면 타이레놀이 아니라 소염 진통제를 먹으면 돼요. 대부분 거기서 해결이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해도 만일에 계속 더 아프다라고 하면 꼭 항생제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병원을 다 방문을 해야 돼요. 그거는 그냥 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나누면, 자, 피가 나면 그냥 물면 돼요. 거즈를 꽉 물고 있으면 돼요. 그 정확하게 부위를 해서. 두 번째는 염증이 생기는 것 같으면 적당한 약을 먹으면 돼요. 대부분 거기서 해결이 됩니다. 싼 한국의 의료보험상에서 굳이 스스로 할 필요가 없다. 이게 내 결론입니다.
혼자 할 때 이제 하다가 이에 스크래치가 나도 안 좋은
그러니까 아까 전에 기구를 쓸 때 보면 정확한 치아인지 모른다 그래요. 치아는 기본적으로 치아라고 하면 안 긁혀요. 절대 안 긁혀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걸 생각하면 돼요. 도자기 밥그릇에다가 선생님이 날카로운 걸 아무리 긁어봐야 기스 잘 안 납니다. 생각보다 안 나요. 팍 찔러가야 나는데 그 정도까지 느끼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치아라고 하면 대부분 긁히지 않고 문제가 안 생겨요. 근데 보철물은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빡빡빡 긁다가 보면 뭐가 딱 걸려요. 그걸 막 하다 보면 보철물이 툭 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떼어놓은 것들. 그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 치아는 scaler를 아무리 써도 아무리 긁어도 웬만하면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셀프 치석 제거는 치과 진료비가 싼 한국에서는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능하면 치과에서 제대로 된 진료를 받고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하다 하다 안 되면 정확한 기구를 사서 쓰세요. 막 어설픈 거 막 그런 거 쓰지 말고 정확한 셀프 그런 치석 제거 기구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걸 차라리 사서 정확하게 방법으로 천천히 하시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방법으로 해보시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의료보험이 되게 잘 돼 있어요. 1년에 한 번 스케일링은 비용도 되게 적고, 그리고 그 1년에 한 번 더 되더라도 잇몸에 조금이라도 염증이 확인되면 보험으로 처리가 되니까 편하게 치과 오시면 됩니다. 이상 치과의사 등판 스탠다드치과 대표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홍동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